창세전에 죄와 물로 죽었던 우리들을 하나님이 너무 사랑하셔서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갈보리 십자가상에 속죄 어린 양으로 던져놓으시고 그 귀한 예수님의 몸을 찢고 피를 흘려 피를 흘리고 물을 흘려서 우리를 죄로부터 구속하여 의인되게 하시고 하나님 자녀되게 하고 천국의 소망을 갖게 하신 것, 이건 어, 여러분 얼마나 귀한 축복입니까? 은혜 아닙니까? 감동, 감격 아닙니까? 그런데 문제는 예수를 믿고 영적으로 거듭났는데, 신분이 하나님의 자녀가 됐는데 영적인 성장을 하지 못하고 멈추는 겁니다. 영적인 난장이, 영적인 갓난아기가 있는 겁니다. 십 년이 돼도 그 모양이고 이십 년이 돼도 그 모양이고, 그리고 모태신앙이라는데 정말 정말 불쌍하게 못하는 거예요. 기도도 못하고 순종도 못하고, 그리고 오래 믿은 신앙의 경력을 자랑하는, 여러분 정말 안타까운 그런 불쌍한 영혼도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부모님으로서 자녀를 길러보면 자녀가 이렇게 음식을 먹고 운동하고 또 이 전인적인 성장도 귀하지만 이 생물학적 성장도 쭉쭉 할 때 부모가 기쁜 거예요. 근데 자식이 성장을 멈춰서 이십 년 됐는데 그대로 있다고 하면 너무 슬픈 일이에요. 하나님도 동일한 거예요. 여러분이 예수 믿고 하나님 자녀로 거듭났어요. Born again, 새 생명 얻어 하나님 자녀가 됐는데 영적인 성장을 해야 되는데 왕 같은 제사장의 어, 특권, 신분을 가지고 하나님 자녀의 권세를 누리는, 그리고 성장의 목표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을 목표하고 날마다 자라야 되는데 안 자라는 거예요. 성장의 요건을 하나도 갖추고 있지 않는 거예요. 뭐 새벽에 와 기도를 하나, 또 성경을 읽나, 순종을 하나, 충성을 하나, 아무것도 없이 그냥 일주일 뻥 지나고 주일 와서 예배 한번 딱 드리고, 여러분 성장할 어, 수가 없는 그런 그 상황에 있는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은 여러분이 쭉쭉쭉 날마다 성장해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러 많은 열매를 맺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예수의 참 제자된 증거를 갖고 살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영적으로 성장하지 못하고 영적인 갓난아기가 되고 미성숙하게 되면 똑바로 보아야 되는데 보지를 못해요. 영계가 닫혀 있어. 육의 눈은 반짝반짝해. 귀는 있어. 들어야 할 하나님의 소리 안 듣고 맨날 매스컴이나 세상 소리를 듣고 교회 와서 그, 그 이야기 하는 거예요.
그리고 말도 하나님의 사람답게 여러분 새 방언을 말하는 거예요. 믿음의 말, 경건한 말, 거룩한 말 해야 되는데 부정적인 세상적인 말, 그 말이 세상 사람과 거의 비슷한 거예요. 정직해야 되는데 부정직하고, 성결해야 되는데 성결하지 못하고, 순종하며 살아야 되는데 순종하지 못하고, 그리고 주의 일에 열심을 내야 되는데 게으르고 나태하고요. 하, 이렇게 영적인 성장이 멈춰서 영적인 갓난아기, 영적으로 미성숙한 사람들은 몇 가지 특징이 있는데, 첫째로는 영적인 분별력이 없는 거예요. 그렇게 영적으로 볼 때 여러분 이 대소변을 못 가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데나 방류하는 거예요. 교회 와서 여기도 와서 시불시불시불하고 저기 와서도 함부로 자기 생각을 쏟아놓고, 여러분 거듭난 사람은 거듭난 하나님의 사람답게 말해야 되는데 그 말이 벌써 이 썩었어요. 말이 세상적이고 말이 마귀적이고 말이 인간적인 거예요. 그래서 영적인 갓난애기가 많은 교회는 뭐냐? 일손이 많이 필요해요. 여기도 똥을 누고 다니고 저도 오줌 누고 다니고, 영적인 갓난애기들이 여러분 그래가지고 어떻게 되느냐? 기저귀를 자꾸 채워줘야 돼요. 그러니까 권사 가운데도 영적 기저귀 차고 그 부끄러운 줄 모르고 아직 자기를 진단 못하는 거예요. 아직 권사인데도 기저귀를 차고 다니는 거예요. 기저귀. 여러분 장로 가운데도 기저귀 차고 있다고 하면 부끄러운 일 아닙니까? 여러분 영적인 갓난애기들이 여러분 그런 데는 많은 소리가 나고 악취가 나요. 냄새. 말하는 것이 영적인 말 아니에요. 육신적인 속한 말이에요. 하나님의 성전에 하나님이 계신 곳인데 여러분 함부로 입을 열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 두려워하는 마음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기본적으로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사람을 만날 때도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거룩한 언약의 백성, 천국 백성들을 귀하게 여기고 성결한 말을 함으로 그 영혼이 살고 그 영혼이 성장하도록 도와야 되는데 뭐 이랬디야 그래가지고 그 사람도 병들게 만들고 여러분 천국 가는 길을 막게 하고 축복을 가로막게 하고, 이거 하나님 앞에 어떻게 심판받으려고 하는지 그 두려움을 모르는 거예요. 영적인 갓난애기예요. 모르니까 그 짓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생각과 말이 사람을 영적으로 주저앉게 하고 시험들게 하고 병들게 하고 무너지게 하는 것이에요. 교회 공동체를 긴장시키고 하나님의 사역을 그르치게 하는 일에 마귀적으로 쓰임을 받는 그런 영적인 갓난애기가 있다는 것이에요.
이런 분들에게는 영적인 기저귀를 자꾸 채워줘요. 여러분, 그뿐만 아니라 영적으로 성장을 멈춘 영적인 갓난애기의 특징은 뭐냐? 뭐든지 자기중심적이에요. 여러분 갓난애기 보세요. 전부 다 주는 것마다 전부 입으로 가져가요. 가위도 입으로 가져가고 칼도 입으로 가져가고 전부 자기중심적이에요. 이기적이에요. 뭘 말을 하면 전부 자기중심적으로 해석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교회는 그렇지 않아요. 교회는 큰 하나님의 교회입니다. 하나님 차원이에요. 믿음으로 뭐든지 생각하고 여러분 한 사람 보고 하는 게 아니에요. 이게 교회가 여러분 이렇게 교인들 많고 이렇게 큰 스케일을 가지고 큰 사역하는 우리 교회가 단세포적으로 여러분 갖고 있는 그런 생각 정도 그런 차원이 아니에요. 이건 하나님 일하는 곳이에요. 성령님 역사하는 곳이에요. 믿으십니까? 그래서 영적으로 미성숙한 사람들은 말을 해도 자기중심적으로, 해석을 해도 자기중심적으로, 자기가 무슨 뭐 대단한 것처럼 잿덩어리인데 아무것도 아닌데 그렇게. 여러분이 아침에 차를 탈 때, 또 교회 오실 때 차를 탈 때 여러분 적어도 영적으로 성숙한 크리스찬이라고 하면, 건강한 믿음을 가진 신도라고 하면 차를 운행하시는 분 얼마나 수고하십니까? 그분에게 감사합니다. 그런 인사도 하지만 진실로 존경하는 마음 가지고 귀히 여기는 마음 가지고 차 뒤에 타면은 그 뒤에서 중보하는 거예요. 하나님 일찍 일어나셔서 차를 운행하시는 이 귀한 분을 복되게 하옵소서. 이분의 인생 핸들대를 주님 잡아주옵소서. 그렇게 중보기도 하는 거예요. 그 운전하다가 복 받는 것이죠. 이렇게 차를 타서 또 남을 배려하는 차원에서 이 마스크 끌으면 안 되니까 마스크 채워 있으니까 가능한 한 어, 말씀하지 말고 목례 정도로. 여러분 새벽에 나오실 때는 특별히 맨 첫 입술을 주님 앞에 드리려고 애써야 돼요. 일어나면 슬라브 보고 하나님께 영광, Soli Deo Gloria, 하나님께 영광. 그 하나님께 첫 입술이 주님을 찬송하는 거예요. 교회 와서 첫 마디 쏟아놓기 위해서 입을 꾹 다물고 하면서 인사만 하는 거예요. 눈웃음 그리고 목례하면서 인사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첫 입술을 하나님 앞에 찬송으로 드리는 거예요. 경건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영적으로 미성숙한 자는 차만 타면은 어젯밤에 내가 꿈을 꿨는데 그 돼지꿈이에요, 돼지꿈. 영적으로 갓난애기들이 있으면요, 소리가 육적인 소리, 영적인 소리가 하나도 없어. 신령한 소리 없어요. 그뿐인가요? 영적인 갓난애기의 특징이 뭔지 아세요? 누워있는 거예요. 갓난애기가 여러분 한 살 된 것이 뻘떡 일어나서 아버지 물 드릴까요? 그런 거 보셨습니까?
갓난애기는 특징이 누워있는 거예요. 발을 하늘로 향하고 달랑달랑 흔들고 뭐, 뭐. 그래서 얼마나 손이 많이 간지 몰라요. 우유도 먹여줘야 되지. 그리고 여러분 기저귀도 채워줘야 되지. 그 다음에 이불도 덮어줘야 되지. 그리고 여러분 이것이 지가 걸어가다가 고집을 부리고 지가 걸어간다고 하다가 자빠지면 아버지에게 욕하고 엄마 막 그렇게 하고 막 그런. 머리도 빗겨줘야 되지. 가방도 채워줘야 되지. 갓난애기 손이 많이 가요. 우리 교회는 성숙한 교인들이 미성숙한 사람을 케어할 수 있는, 넉넉함으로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은혜와 축복이 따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진단했어요. 고린도 교회가 말씀이 풍성했어요. 은사도 강했어요. 그리고 전도도 많이 했어요. 그런데 사도 바울이 영적으로 이 교회를 진단하니까 영적으로 갓난애기 교회, 미성숙한 거예요. 이 교회가 성경도 많이 읽고 기도도 많이 하고 전도도 많이 하고 그런데 은사도 강한데 왜 미성숙한 교회인가? 기도 하나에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구하거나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구하지 않아요. 전부 자기중심이. 하나님 내가, 하나님 복을 받, 하나님 우리 큰 놈이 둘째 놈이 전부 가정적이고 기도가 적어도 하나님 영광과 이타적으로 교회 어느 집사님이 불편하신데 그 가정의 가정의 사업을 도와주셔야 하는데 그런 거예요. 여러분 시간 시간 남을 위해서 이타적으로 교회를 위해서 주의 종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아프리카 이 복음화를 위하여 그리고 담안에 갇힌 오만 영혼을 위하여 기도가 여러분 지경이 깊어지고 그리고 넓어져야 되는데 여러분 영적인 갓난애기는 전부 입으로 가지 자기중심적인 기도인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고린도전서 삼 장 일 절에 보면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이렇게 진단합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일 절 다 같이 볼까요?
형제들아, 내가 신령한 자들을 대함과 같이 너희에게 말할 수 없어서 육신에 속한 자 곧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 아이들을 대함과 같이 하노라.
자, 여기 보면요, 신령한 자들을 대함과 같이 사도 바울은 사람을 구분할 때 육에 속한 자, 육신에 속한 자, 영적인 사람 구분할 줄 아는 거예요.
내
교회 안에도요, 여러분 천차만별한데 교회 안에 전도 대상이 많아요. 정말 안타까운데요, 직분이 있는데요, 직분이 아주 그 오랫동안 다녔는데요, 아, 영적인 갓난애기 아직 거듭나지 않는 사람이 있어요. 말이 벌써 육적인 말로 세상적인 꽉 찼어요. 저거 어떡하나, 저거 불쌍해서 어떡하나, 저거 어디서부터 저거 이게 만져야 되나, 그런 사람이 있어요. 여기 보면 어, 이게 신령한 자들, 영적인 자들과 같이 대할 수 없어가지고 어, 어린아이를 대함과 같이 한다. 젖을 먹이는 거예요. 이 절도 볼까요? 이 절도. 내가 너희를 젖으로 먹이고 밥으로 아니하였노니. 왜요?
밥을 못 먹으니까, 딱딱한 음식을 못 먹으니까 영적인 이야기하면 못 알아들어요. 그럼 막 고집을 부려. 화를 내고 뭐 고집을 부려. 그 갓난애기인 거예요, 갓난애기. 근데 이 직분을 갖고 있어요. 교회 오래됐다고 그래요. 이거 정말 걱정이에요. 이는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였음이거니와 지금도 못하리라. 이 갓난애기인 거예요. 삼 절 볼까요? 너희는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로다. 어디에 속했어요? 육신에 속한 자로다. 그렇게 육에 속한 자와 육신에 속한 자와 영에 속한 자를 구분하는 거예요. 오늘 이 아침에 사랑하는 거속 여러분, 육신에 속한 자가 다 영적인 사람, 신령한 사람, 하나님의 사람으로 거듭나기를 축원합니다. 생각이 영적이어야 돼요. 예배도 혼적인 예배 드리고 가는 사람들 많아요. 말씀을 가르쳐도 육적인 말씀을 선포할 때 막 육적으로 좋아하죠. 이 교회 말씀이 영적인 말씀이 돼요. 이 교회가 분쟁과 분파와 시기와 다툼이 많은 교회. 그러니까 미성숙하다. 미성숙함의 긍정이 뭐예요? 누구든지 만나면 싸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말도 막 뾰족하게, 말을 좀 이쁘게 하면 되는데 왜 그렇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뭐 갓난애기지, 갓난애기. 근데 반대로 영적으로 건강하거나 성숙한 사람은 특징이 있어요. 영적으로 싱싱합니다. 시작. 펄펄합니다. 강건합니다. 아직 뭐 하나님 계신데 뭐. 어제도 뭐 킹동 바이블 칼리지라고 이 학교를 처음 열었어요. 제가 첫 입학 예배 설교하러 갔는데 젊은이들이 막 살아가지고 움직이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건강한 사람, 영적으로 성숙한 사람의 특징이 뭔지 아십니까? 자기 죄성을 알아요. 자기가 얼마나 형편없는 사람인지를 알아요. 그래서 늘 깨어서 통회 자복해요. 바울 보세요. 바울이 무슨 죄를 짓길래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 이 사망에서 나를 건져낼까? 나는 죄인 중에 괴수로다. 바울이 무슨 죄를 지어서 그렇게 고백해요. 이게 영적으로 건강한 거예요. 영적으로 성숙한 거예요. 영적으로 성숙한 사람은 자기가 갖고 있는 죄가 얼마나 많은지, 어젯밤에 잠을 자고 났는데 꿈속에서라도 내 생각이 한왕한데 넘어져서 죄를 짓지 않았나? 통회 자복하는 거예요. 어제 저녁에 내가 꿈속이라도 누구하고 만나가지고 말로 죄를 짓지 않았나? 내 생각조차도 주님 앞에 이 잘못되어서 죄를 짓지 않았나? 통회 자복하는 거예요.
내가 말로 하나님의 교회를 그르치거나 피곤하게 하지 않았나? 내가 담임 목사님 목회에 누를 끼치지 않았나? 이 통회 자복하는 거예요. 건강한 사람의 특징이 뭐예요? 늘 십자가를 뒤집어 쓰고 사는 거예요. 주의 자비로 산다. 은혜로 산다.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분들만 아멘 해보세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 아니고서는 살 수 없는 존재예요. 하루를 살았다는 게 뭡니까? 하루 죄짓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자신이 앞서면 안 돼요. 아이가 앞서면. 여러분 죄가 뭡니까? 영어로 sin인데요. 여러분 아이가 중앙에 들어간 거예요. 내가 중심에 서는 거예요. 여러분이 하나님 있고 내가 있는 거예요. 늘 하나님이 앞서고 하나님이 여호와가 되어야 되는데 교회 와서 내가 내가 네가 뭐냐? 너 저리 가거라. 네 잿덩어리가 어디 하면 하나님의 전에서 중앙에 서느냐? 죄는 뭐예요? 하나님의 자리에 들어가는 거예요. 높아지는 거예요. 하나님을 무시하는 거예요. 그래서 영적으로 건강한 사람, 성숙한 사람은 뭐냐? 늘 이 통회 자복하는 마음, 십자가 보혈을 뒤집어 쓰고 사는 거예요. 말씀 들으면서 회개합니다. 찬송 드리면서 회개합니다. 기도하면서 성령의 음성을 듣고 회개합니다. 회개하는 거예요, 회개하는 거예요. 그뿐인가요? 영적으로 건강하고 성숙한 사람의 특징은 하나님의 말씀을 던져보면 압니다. 영적으로 말씀을 사모해요. 말씀을 기억해요. 그리고 말씀을 읽어요. 그리고 묵상해요. 그대로 순종하며 살아가요. 그게 뭐요? 건강한 사람의 특징이에요. 우리가 양계장 여러분 한번 방문해 보시죠. 거기 가면요, 닭들이 수백 마리, 수천 마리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사료를 넣어줄 이 음식 시간이 딱 되면요, 여러분 닭들이 기가 막히게 합니다. 사료를 들고 들어가면 꼬삭꼬삭! 아이고! 건강한 닭들은요, 막 날개를 퍼덕거리면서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할렐루야, 예수 부활했네. 여러분 기쁨으로 그 음식을 먹고 여러분 심방 다녀요. 둘이 심방 가고 셋이 전도 가고 막 그래요. 근데 병든 것들은 뭐냐? 코로나 가겠냐, 코로나. 그래 방콕하고 앉았고 이 머리 쳐박고 앉았고. 건강한 여러분 닭들은요, 사료 던져보면 알아요. 사료 던져보면. 여러분 영적으로 건강하고 영적으로 성숙한 사람은 뭐냐? 말씀을 사모해요. 말씀을 가까이 듣고 읽고 묵상하고 그 말씀이 꿀성이보다 딴 거예요. 이 역사가 여러분에게 있을지어다. 그뿐인가요? 건강한 사람, 영적으로 신령한, 어, 영적으로 성숙한 사람은요, 거룩한 것, 신령한 것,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영광, 어떻게 하면 주님을 영화롭게 할까? 어떻게 하면 주님의 교회를 평안하게 할까? 어떻게 하면 이 목사님 목회를 좀 내가 도와줄까?
어떻게 하면 우리 교회가 더 건강하고 성숙한 교회가 되어서 주님의 자랑과 면류관이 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좀 더 예배를 바르게 드릴까? 어떻게 하면 좀 더 깊은 기도를 주님 앞에 드려 주님을 기쁘시게 할까? 어떻게 하면 내가 맡겨주신 사명을 더 감당할까? 어떻게 해야 주님의 몸된 교회에서 내가 구실을 바로 할까? 그러면서 주님의 나라, 오 주님 언제 오시렵니까? 신령한 것을 사모하는 것, 그게 뭐요? 영적으로 건강하고 성숙한 사람의 특징이에요. 오늘 아침에 나온 여러분 모두 영적으로 건강해지고 영적으로 성장하고 성숙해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러서 주님의 기쁨과 자랑과 면류관이 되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는 것입니다. 그 비결이 뭘까요? 오늘 본문 일 절과 이 절에 나와 있어요. 오늘 본문 일 절과 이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죠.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도를, 도의 초보를 버리고
죽은
죽은 행실을 회개함과 하나님께 대한 신앙과 세례들과 안수와 죽은 자의 부활과 영원한 심판에 관한 교훈의 터를 다시 닦지 말고 완전한 대로 나아갈지니라. 따라하세요. 믿음의 초보를 버리고
믿음의 초보를 버리고
완전한 대로 나아갈지니라.
완전한 대로 나갈지어다.
영적으로 아주 파워풀하게 건강하고 그리고 쭉쭉 성장하여 성숙한 크리스천이 되는 비결이 뭐예요? 믿음의 초보를 버리, 믿음의 초보. 죽은 행실을 회개하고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그리고 믿음의 초보를 버리고 비상하는 거예요. 날마다 성장하는 거예요. 여러분, 성장의 목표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에요. 하나님에 대한 신앙의 요소, 여기 보면 세례도 나오고 안수도 나오고 뭐 부활과 심판에 대한 것. 이건 여러분 어, 기독교의 기본 요소, 신앙에 대한 기본 요소들이지요. 정결한 의식이라든지 개종자들에게 안수하고 뭐 이런 것들. 우리가 뭐 부활과 심판에 대한 기본 교리 다 믿으니까 이런 수준에 머물지 말고 더 완전한 대로 나아갈지니라. 여러분의 신앙은 날마다 전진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날마다 건강하게 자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날마다 자라야 돼, 날마다. 날마다 십자가로 쳐서 의에 복종시키고, 복음에 복종시키고 성령으로 복종시키고 날마다 육의, 육의 것을 벗어버리고 영적으로 나가야 돼요. 또 삼 절도 보면은 여러분 삼 절도 그 나와 있죠. 한 번 더 읽어볼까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우리가 이것을 하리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우리가 이것을 하리라.
여러분, 이 말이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아무것도 안 돼요. 영적인 세계도 마찬가지. 하나님이 허락하셔야 되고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되고, 이 아침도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 위해서 나오신 분들 한번 아멘 해보시죠.
아멘.
농부가 파종기 때 종자를 뿌려도 씨앗을 뿌려도 그 싹이 나게 하시고 자라게 하시는 분은 누굴까요? 하나님이세요. 늦은 비 이른 비는 누가 하시죠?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나는 거, 여러분 부정 모일에 의해서 생물학적 이해로 동의하고 우리가 그 태어났다고 가정하자고. 여러분, 태어나는 것도 하나님의 역사지만 은혜지만, 태어나서 여러분 자라는 모든 과정에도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안 됩니다. 뭐 성장 과정에 콜레라 걸려서 죽을 수도 있겠고, 교통사고로 그럴 수 있고, 어린 것들도 심장마비, 어린 것들도 암에 걸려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 은혜. 우리가 영적인 성장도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도 어때요? 하나님이 주시니까 믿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 응답도 어때요? 우리 기도하지만 응답은 누가 와요? 하나님이 하셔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열심히 일하시죠? 거기에 형통의 복은 누가 주세요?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삼 절 다시 한번 우리 읽어보죠. 삼 절 시작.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우리가 이것을 하리라.
이것을 하리라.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아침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여러분의 인생 그리고 사업, 자녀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성공이 우리 앞에 있다는 것을 믿어요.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리라. 여러분 무슨 일할 때 이런 거예요. 주님 손에 올려놔 보세요. 놀라운 일이 있을 거예요. 어제도 제가 여섯 시 정각까지 이 마침표를 찍어야 될 일이 있었는데 주님 손에 딱 정확하게 그 시간까지 던졌어요. 그리고는 자유한 거예요. 이제 하나님이 하시는 거다. 그런 거예요. 오늘 아침에 나온 여러분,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여러분 인생 됩니다.
아멘.
믿으시는 분들만 손 들고 아멘 해보세요.
아멘.
여러분 예배를 참여하는 것은 우리가 할지 몰라요. 은혜를 주시는 것은 하나님이에요. 사모하는 마음을 갖고 나오지만 은혜는 주님이 주셔야 돼요. 기도는 여러분이 하지만 기도 응답은 주님이 주시는 거죠. 교회 와서 여러분 충성하고 봉사하지만은 여러분 위로하심과 격려하심과 신령한 복 주시는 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거죠. 모쪼록 이 아침에 믿음의 초보를 벗어버리고 그리스도가 원하는 완전한 데까지 나아감으로 성숙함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주님의 기쁨이 되고 여러분 스스로 자존감이 높은 복된 삶을 살고 믿음 행위를 하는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